일찍 저축을 시작하고 꾸준히 저축할 수 있도록 라이프스타일을 고쳐나가는 것이다. 어느 어떤 은행의 표지판에 이런 문구가 적혔다. 이곳에서 한 걸음씩 안전한 미래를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축을 시작하기 전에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부를 축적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단순하다. 들어온 돈보다 나가는 돈이 적으면 된다. 그런 마법처럼 부자가 된다. 수입이 지출을 초과하기 때문이다. 저축을 하면 충분한 돈이 아닌 더 많은 돈을 얻게 된다. 최근에 대학을 졸업한 사람이든 이미 백만장자가 된 사람이든 아무 상관이 없다. 성실하게 보람있는 삶을 살아온 학교 선생님이 100만 달러가 넘는 재산을 남겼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것이다. 그것이 바로 신중하게 소비하는 삶을 산 사람이 얻는 진정한 풍요로움이다. 그리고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진실을 알고 있다. 바로 그 선생님은 열심히 저축한 사람이었다는 것이다. 하지만 정반대 사례도 있다. 연간 소득이 1,000만 달러가 넘는데도 항상 자금 부족에 허덕이면서 가족의 재산을 축내는 남자가 있다. 이유가 뭘까? 그는 개인 비행기와 호화로운 주택을 소유하고 그림을 자주 구매하는 등 사치와 향락을 즐기면서 많은 돈을 쓰는 라이프스타일을 가졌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 남자는 비참할 정도로 불행했다. 데이비드 코퍼필드에서 찰스 디킨스가 창조한 주인공 윌킨스 마코버는 유명한 말을 했다. 1년에 20파운드를 벌어서 19파운드 6펜스를 쓴 사람에게 남는 것은 행복이다. 똑같이 1년에 20파운드를 벌지만 20파운드 6펜스를 사람에게 남는 건 고통이다. 저축이 훌륭한 이유는 두 가지다. 첫 번째는 나중에 땅을 치면서 후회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것. 시인 존 그리프 휘티어가 지적했듯이 세상 모든 혀와 펜에서 나오는 말 중 가장 슬픈 것은 그랬어야 된다는 뒤늦은 후회다. 그렇게 했더라면 그리고 그러지 않았더라면 역사는 달라질 수가 있다. 두 번째 이유는 상당히 긍정적이다. 저축한 사람들은 그 과정을 즐기고 늘어나는 숫자를 보면서 안정감과 성취감을 느낀다. 현재만이 아니라 미래에도 선택의 자유를 더 많이 누릴 수가 있기 때문이다. 미래에 후회할 일을 만들지 않는 것은 모두에게 매우 중요하다. 그러나 지금 후회하지 않는 건 역시 중요하다. 합리적인 저축은 바람직하지만 박탈감을 느낄 정도로 저축하는 것은 좋지 않다. 너무 무리하게 저축하려고 애쓰지 말라는 얘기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지속적으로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저축 방법을 찾아서 새로운 습관으로 만드는 것이다. 저축의 진정한 목표는 삶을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우선순위를 지켜나가는 힘을 키우는 데 있다. 많은 수건에서 물을 짜내기 위해서 혹은 박탈감에 빠지기 위해서 우리가 힘들어하는 저축하는 건 아니지 않는가. 저축의 목표는 스스로 최선의 선택을 함으로써 인생과 삶의 방식에 더 좋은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다. 저축은 미래에 우리가 맞이할 중요하고도 매력적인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해준다. 또한 저축은 안정적으로 노후를 즐길 수 있게 해준다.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고 필요로 하고 즐기고 싶은 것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저축을 고려해봐라. 저축은 당신에게 도움이 되는 친한 친구로 만들어야 한다. 저축의 첫 번째 단계는 낭비하는 일 자체를 피하는 것이다. 특히 신용카드 한도를 늘려서 버는 것보다 더 많은 돈을 쓰는 것을 피해야 한다. 저축과 투자에 있어서 한 가지 절대적인 규칙은 신용카드 빚을 아예 지지 않는 것이다. 이 규칙은 무슨 일이 있어도 어겨서는 안 된다. 절대로 말이다. 딜버트를 그린 만화작가 스콧 애덤스는 신용카드를 대출의 어깨가 만들어낸 마약이라고 한다. 처음에는 순간적인 만족감을 주지만 점점 중독되어 기차역 대합실에 노숙자로 전락시키기 때문이다. 신용카드는 훌륭한 발명품이다. 하지만 당신에게 훌륭한 발명품이 아니라 카드 회사에만 훌륭한 발명품이다. 신용카드는 매우 편리하지만 좋은 일에 항상 한계가 있다. 신용카드 한도는 당신이 정한 신용 한도가 아니다. 유일하고 합리적인 신용카드 빚의 한도는 0뿐이다. 신용카드는 유혹적이다. 아무 생각 없이 소비를 즐기다 보면 어느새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겠다. 카드회사는 당신에게 한꺼번에 빚을 갚으라는 요구를 절대로 하지 않는다. 매달 적은 금액을 갚아나가도록 자비롭게 허락한다. 당신이 너무나 쉽게 카드를 긁는 것은 그 때문이다. 돈을 너무 많이 빌렸다고 통보하는 청구서를 받기 전까지 당신의 부채는 쌓이고 또 쌓인다. 빚이 늘어날수록 이자율은 높아지고 당신은 어떻게든 돈을 마련해서 신용카드 대금을 납부해야 된다. 그리고 마침내 당신은 빚만 지는 게 아니라 위험에 처하게 된다. 카드회사의 요구사항을 이행하지 않으면 법적 조치가 취해지기 때문이다. 명심하라. 절대로 신용카드 빚을 지면 안 된다. 느리지만 확실하게 부자가 되는 비결은 복리의 기적이다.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은 복리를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라고 불렀다. 복리의 개념은 단순히 원금에 이자가 붙는 것이 아니라 누적된 이자에 또다시 이자가 붙는 것이다. 복리는 왜 강력한 것일까? 미국 주식시장 예로 들어보자. 주식은 지난 100년 동안 투자자에게 연평균 10%에 가까운 수익률을 안겨줬다. 물론 수익률은 해마다 크고 작게 달라지지만 복리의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서 매년 정확히 10%씩 수익이 생긴다고 가정해보자. 만약 당신이 100달러의 자금으로 투자를 시작한다면 첫 해 말 당신의 계좌에는 원금 100달러와 수익 10달러를 합쳐서 110달러가 쌓인다. 첫 해에 벌어들인 수익 10달러를 재투자하면 2년 차에는 110달러 시작해서 111달러 벌게 되고 2년 말이면 원래 합계가 121달러로 늘어난다. 3년 말이면 12.1달러 수익이 생겨서 당신 계좌에서 이제 133.1달러가 늘었다. 이런 식으로 10년 차가 되면 달리 경우는 수익이 연간 10달러에 불과하지만 복리 수익은 약 60달러가 많은 260달러에 이르게 된다. 복리 이렇게나 강력하다. 물론 72 법칙에 대해서 알고 있는가? 몰랐다면 지금이라도 배워서 영원히 기억해두자. 72 법칙은 복리의 비밀을 간단하게 밝혀준 수식으로 다음과 같다. X 곱하기 Y는 72. 설명하면 당신의 자금이 두 배로 늘어나는데 걸린 시간 X와 당신의 수익률 Y를 곱하면 72가 된다는 것이다. 다음을 예를 들면 반번에 10년 만에 자금을 두 배로 늘리려면 수익률 얼마 될까? 정답은 7.2%이다. 이 법칙을 응용하는 또 다른 방법이다. 72를 수익률로 해서 돈을 두 배로 늘리는데 걸린 시간 아는 거야. 예를 들어서 8% 수익률로 당신의 자금을 두 배 늘리려고 한다면 시간이 얼마 간단하다. 72 나누기 8은 9이다. 9년이다. 72 법칙을 이해한 사람은 그 연쇄작용도 관심이 갈 것이다. 10% 수익률로 7.2년 동안 원금이 2배 증가한다면 그 다음에 7.2년 동안 원리 합계는 또다시 2배 증가한다. 다시 말해서 당신 원금이 15년 내에 4배가 불어났고 28.8년 후에는 16배로 불어난다. 따라서 현재 여러분이 25세라면 그리고 멋진 고급 레스토랑에서 와인 한 잔 마실 돈을 절약한다면 30년 후 여러분은 복리의 혜택을 만끽하면서 배우자와 함께 바로 그 레스토랑에서 성대한 저녁 만찬을 즐길 수 있다. 이런 복리의 강력한 힘 때문에 일찍부터 저축과 투자를 시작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입을 모아서 인정하는 것이다. 시간의 강력한 힘이 당신을 위해서 작동하도록 만든 것은 정말이지 근사한 것이다. 분명히 시간은 돈이지만 조지 버나드 쇼가 말했듯이 젊은이들은 청춘을 낭비한다. 우리가 지금 알고 된 시간의 소중함을 젊었을 때 깨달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돈이 오랫동안 복리로 누적될 때 그 결과는 엄청난 금액으로 돌아올 수 있다. 만약 조지 워싱턴이 처음으로 받은 대통령 월급에서 1달러만 8% 수익률에 투자했다면 오늘날 그 후손들은 약 800만 달러 유산으로 상속받았을 것이다. 미국 1달러짜리 지폐에서 워싱턴의 얼굴을 마주할 때마다 이 점을 떠올려보라. 벤자민 프랭클린은 우리에게 이런 원칙을 가정이 아니라 실제 사례를 통해서 보였다. 1790년에 사망한 프랭클린이 가장 좋아했던 두 도시 보스턴과 필라델피아에서 각각 5천 달러를 기부하겠다는 유언장을 남겼다. 그런데 유언에는 그 돈을 투자해서 100년 후와 200년 후 특정 날짜에 인출하는 조건이 명시됐다. 100년 후 두 도시가 공공서비스에 위해서 기금을 냈을 때 각각 50만 달러를 인출할 수가 있었다. 그리고 200년 후인 1991년에 나머지 금액 전부를 인출할 수가 있었는데 이 금액은 복리의 무려 2천만 달러에 달했다. 프랭클린의 사례는 극적으로 우리에게 복리의 힘을 일깨워준다. 복리의 힘에 대해서 프랭클린은 이렇게 표현했다. 돈이 돈을 번다. 그 벌어들인 돈이 또다시 돈을 번다. 현대로 돌아가서 이제 65세가 된 쌍둥이 형제 윌리엄과 제임스의 사례를 살펴보자. 쌍둥이 윌리엄은 45년 전 20세 때 은퇴자금 계좌를 개설했고 매년 초에 4천 달러씩 납입했다. 그는 20년 동안 총 8만 달러를 납입한 후 신고 납입을 중단했지만 누적된 금액은 세금 면제돼서 연 10%의 수익을 올렸다. 쌍둥이 동생 제임스는 40세 때 은퇴자금 계좌를 개설했고 이후 25년간 매년 4천 달러씩 총액 10만 달러를 납입했다. 두 형제가 65세가 됐을 때 과연 누가 많은 은퇴자금을 모았을까? 그 결과는 매우 놀랍다. 윌리엄의 계좌에 약 250만 달러가 있었다. 제임스 계좌에는 40만 달러 미만 있었다. 이 경주에서 완승을 거둔 사람 놀랍게도 윌리엄이었다. 제임스보다 적은 돈을 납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윌리엄의 누적 금액은 200만 달러가 넘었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그 교훈은 분명하다. 일찍 저축을 시작해서 복리 기적을 더 오랫동안 활용하면 훨씬 더 많은 은퇴자금을 모을 수가 있다는 것이다. 실제 주식시장 수익률을 적용해도 수십 개의 비슷한 사례를 찾을 수 있다. 한 투자는 일찍 저축을 시작했지만 매년 주식시장이 최고점에 달했을 때 최악의 타이밍에 투자했다. 또 다른 투자는 늦게 저축을 시작했지만 세상에서 가장 운이 좋았던 덕분에 매년 시장 바닥에서 매수했다. 과연 결과는 어땠을까? 첫 번째 투자는 두 번째 투자자에 비해서 더 적은 돈을 가장 최악의 시점에 투자했지만 더 많은 돈을 모았다. 적절한 투자 시점을 골라낸 행운을 얻은 것은 물론 좋은 일이겠지만 타이밍보다는 투자 기간이 훨씬 중요하다. 은퇴자금 저축 계획을 뒤로 미룰 그럴듯한 핑계는 항상 존재하기 마련이다. 하지만 그런 핑계 찾지 말고 시간을 당신의 편으로 만들어야 한다. 확실하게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 현명하게 한 발 한 발 나아가며 그리고 지금 당장 저축을 시작한다. 모든 금융전략과 마찬가지로 72의 법칙 또한 자유롭게 활용해야 한다. 이 법칙이 당신에게 유리하게 적용될 때는 너무나 훌륭한 결과를 내놓지만 당신에게 불리하게 적용될 때는 끔찍한 결과를 초래한다. 그래서 신용카드 부채가 위험한 것이다. 신용카드 빚에는 일반적으로 18% 이자율이 부과된다. 그리고 즉시 납부하지 않으면 얼마 후에는 이자와 이자, 이자 이자에 대한 이자까지 낸다. 신용카드 부채는 훌륭한 투자 정반대 지점이다. 투자 수익이 그렇게 빠른 속도로 불어난다면 누구나 부자가 되지 않을까. 물론 당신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 모두가 그렇게 되길 원한다. 18% 빚은 단 4년 만에 2배가 되고 그 다음 4년 후에 다시 2배가 된다. 복리가 적용되므로 8년이 지나면 빚은 4배로 불어난다. 신용카드 무서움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은행들이 끈질기게 가입을 권유하는 이유가 바로 그 복리 때문이다. 그리고 당시 신용카드 빚을 절대 만들지 말아야 할 이유이기도 하다.
우리 귀에 벌써 불평의 목소리가 들려온다. 나는 안정된 은퇴로 가는 유일한 길이 수입보다 적게 쓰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꾸준한 저축이 부를 쌓는 열쇠라는 것도 알아요. 하지만 지금 당장 먹고 살기도 힘들다고요. 그래서 이 장에서 우리는 도움이 될 만한 여러 가지 유용한 저축 방법을 제시하려다. 하지만 성공은 결국 당신에게 달렸다. 저축은 다이어트와 비슷하다. 둘 다 절제가 비례하고 올바른 습관을 들여야 한다. 마음을 단단히 먹고 시작한다. 날씬한 몸을 좋아해야 살을 뺄 수가 있는 것처럼 저축을 좋아해야 돈을 모을 수가 있다. 저축으로 성공한 수많은 사람의 핵심 비결은 저축을 게임으로 여기는 것이다. 세상이 수천 가지 유혹으로 가득 차 있을지라도 흔들림 없이 실천하는 게임이 바로 저축이다. 저축과 다이어트의 공통점은 앞으로 누릴 혜택에 마음을 집중해야 성공할 수가 있다는 점이다. 체중을 감량한 사람들이 날씬해지는데 최선을 다하고 결과에 대한 칭찬을 받고 건강을 유지하고 장수하는 것에 즐거움을 느끼는 것처럼 저축하는 사람들은 전력과 저축하는 것에 즐거움을 느낀다. 또한 저축하는 사람들은 자산을 키워나가면서 재정적 독립과 미래 행복을 성취하는 것에 커다란 만족감을 느낀다. 세계 최고 투자자로 인정받는 워렌 버핏은 수백억 달러 순자산을 보유함으로써 검소한 라이프스타일을 가진 것으로 유명하다. 젊은 시절에 버핏이 소비한 1달러는 그에게 7, 8달러 혹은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닌 금액이다. 그 돈을 투자했더라면 더 큰 자금으로 키울 수가 있었기 때문이다.